한국스포츠경제 양지원 기자. 배우 진세연이 6월 일본 도쿄에서 현지 팬들과 만난다. 진세연은 오는 6월 29일 일본 도쿄 시나가와 인터시티홀에서 2019 진세연 FANMETING 프라미스에서라는 타이틀로 두 번째 단독 팬미팅을 개최한다. 지난 10월 첫 일본 팬미팅을 성황리에 마친 진세연은 이번 팬미팅을 통해 다양한 작품 이야기는 물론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앞서 진세연은 옥중화, 닥터 이방인, 대군 사랑을 그리다 등을 통해 독보적인 매력과 신선한 마스크로 일본 열도를 사로잡았다. 독특한 소재와 걸크러쉬한 매력으로 냉철한 프로파일러 신소영 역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시청자들의 호평을 끌어낸 진세연 주연의 아이템은 7월 일본 DATV를 통해 첫 방송 예정이다. 진세연은 최근 아이템 RSQO 촬영을 마친 뒤 차기작을 검토 중이다. 사진 얼리버드 엔터테인먼트 제공.